반갑습니다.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항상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사랑입니다. 최근 베이비도지가 계속 하락세를 보여서 마음이 무거우셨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완전히 뒤바꿀 대형 호재 정보를 입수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자, 베이비도지가 드디어 NFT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는데요. 이건 단순한 NFT 출시가 아닙니다. 무려 총상금 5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500만 원이 걸린 초대형 이벤트를 시작했어요. 6,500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상금 때문에 벌써 홀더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이벤트는 놀랍게도 전부 무료로 진행되는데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회가 어디 흔한가요? 당연히 전 세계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관심이 쏟아지고 있죠. 이 NFT 시장 진출이 왜 중요하냐면 베이비도지가 단순한 밈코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메타버스와 웹3 시장으로 확장할 수 있는 엄청난 가능성을 열었다는 뜻이에요. 생각해보세요. 기존의 베이비도지 커뮤니티, 그러니까 150만 명이 넘는 베이비도지 아미가 NFT 커뮤니티와 힘을 합치면 어떤 시너지가 나올까요? 엄청난 상승 모멘텀이 만들어질 건데요. 이건 그냥 제 추측이 아니고요. 이미 시장에서 증명된 사례가 있습니다. NFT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낸 펭구를 보시면 펭구는 봉크를 제치고 솔라나 밈코인 1위에 올랐는데 코인베이스 상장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예로 NFT 시장의 대장주 매직 에덴은 어떻나요? 업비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에 전세계 동시 상장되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지금 NFT 시장이 전례 없는 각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우리 베이비도지가 이 뜨거운 NFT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거죠. 이 NFT 출시와 5만 달러 상금 이벤트는 베이비도지의 가치를 끌어올릴 게임 체인저가 될 텐데요. 베이비도지는 NFT marketplace를 런칭하면서 NFT 생태계를 확장하기 시작했어요. 이 플랫폼은 AI 생성 밈과 독특한 NFT 거래를 지원하는데 이번 5만 달러 이벤트는 그 연장선입니다. 현재 베이비도지의 거래량은 계속해서 상승 중이고 해외 커뮤니티의 베이비도지 가격 전망은 긍정적인 반응이 압도적인데요. NFT 시장의 열기와 결합하면 업비트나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거래소 동시 상장도 꿈이 아닙니다. 펭구가 해냈는데 베이비도지가 못할 이유가 있겠나요? 베이비도지가 밈코인 한계를 넘어 메타버스와 웹3 중심으로 도약할 기회예요. 이 NFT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는 것이 단순한 생태계 확장과 유동성 유입뿐만이 아닌 NFT에서 각광을 받게 될수록 베이비도지의 코인베이스 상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코인베이스 상장이 확정된다면 과거 바이낸스 상승폭처럼 혹은 그 이상으로 아주 큰 펌핑이 나올 텐데요. 상장 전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펌핑이 올 것이고 상장 신호, 예를 들어 거래량 급등, 윈터뮤트 추가 유입 등이 보이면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홀더분들이 바쁜 일상에 혼자서 모든 정보를 파악하고 세력들의 매집 신호, 상장 신호를 포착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다는 게 사실상 어려운 일이잖아요. 정말 눈앞에 상장이 다가오고 있다고 해도 상장 임박과 가격 상승에 가장 큰 힌트가 되는 고래 세력들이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포착될지, 또 포착된다면 어떠한 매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스스로 혼자 분석해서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죠. 여기서 제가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매매타점 검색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 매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래 세력들의 매집력 파악입니다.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급등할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며 파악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열심히 검색해서 이런저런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는 걸 텐데요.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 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24시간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며 보고 있기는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627-3205 이 번호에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절대 어떠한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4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2025년이 엄청난 불장일 거라고 다들 예상하는데 이럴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바짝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습니다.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 또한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당당하게 한번 사용해보셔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바이낸스뿐만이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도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보세요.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627-3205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무료이니 한번 받아보셔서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보시는 것 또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대신 한번 사용해보시고 수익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2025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